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시편 십이 편부터 십오 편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팔백십 쪽에 있습니다. 드라마 바이블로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제십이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여덟째 줄에 맞춘 노래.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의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흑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제십삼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제십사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제십오 편 다윗의 시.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우리네 인생에는 밝은 면도 있고 어두운 면, 이렇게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은 이 어두운 면이나 밝은 면이 있을 때 한쪽 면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이 두 쪽 면을 다 보는 것이고, 그런 가운데 그것을 인간적인 눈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또 신앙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이고 신앙인의 삶의 자세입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신앙은 해석하는 것이다 라고까지 말할 거예요. 있는 그대로 드러난 현상만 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란 잣대를 놓고 그것을 해석하게 될 때 그것에 온전히 우리가 볼 수 있게 되고, 또 겉으로 보여지지 않았던 이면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선한 뜻까지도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십이 편부터 십오 편까지 다윗의 시입니다. 그런 중에 오늘은 시편 십이 편 말씀을 중심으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다윗이 본문의 말씀을 어떻게 시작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여 도우소서.
다시 말하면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어, 힘든 상황에서, 인생의 어두운 면을 바라보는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하며 기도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특별히 십이 장 일 절을 보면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본인 스스로 경건한 자요 충실한 자임을 말하고 있는 것인데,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믿음의 길을 살려고 다른 사람과 다른 삶의 영역 또 삶의 모습을 취했던 신앙인의 모습 아닐까요? 그럼 이런 말로 적용할 수 있겠죠. 우리네 인생 하나님 잘 믿으려고 하는데, 누구보다 내가 열심히 섬기려고 하는데, 아니 남들보다 적어도 내가 하루에 십 분 이상 더 기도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예배드리는 태도만 봐도 내 태도가 훨씬 더 나아 보이는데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까? 나는 경건한 자요 하나님 앞에 충실한 자로 살려고 하는데 왜 이런 도움을 요청하는 기도가 우리의 삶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까? 라는 질문이 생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 인간의 인생입니다. 하나님 잘 믿어도 충실하고 경건한 자의 삶을 자세히 추구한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 어두운 면이 존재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기도해야만 하는 순간들이 늘 우리 삶에 다가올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특별히 오늘 본문 시편은 다윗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인생의 어두운 면에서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거짓을 말하는 사람들의 모함과 거짓으로 인해 고통을 겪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살면서 가장 힘든 이유 무엇일까요? 사람이 힘든 이유는 다양한 이유들이 있겠죠. 어떤 사람은 몸이 아파서, 어떤 사람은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뭐 이런 다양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중 가장 고통스러운 것은 사람으로 인해 아픔을 겪을 때입니다. 특별히 내가 하지도 않은 일로 말미암아 오해를 받거나 의도적으로 나에 대해서 나쁜 소문을 내는 경우, 오늘 이 절 말씀처럼 거짓을 말하는 사람들의 모함과 거짓말로 인해 고통스러운 상황이 정말 힘든 겁니다. 내가 그랬으면 내 잘못이니까 괜찮겠지만 내가 하지도 않은 말, 또 내가 하지도 않은 행동들로 말미암아 나에게 공격이 들어올 때 그것만큼 나를 지치게 하는 일들이 없습니다.
저 또한 부교역자로 사역할 때 권사 회장님이 본인이 잘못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충실히 얘기하지 않아서 총무님이 저를 오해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늘 웃어주셨던 분이고 저를 얼마나 좋아해 주셨던 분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웃지도 않고 눈길도 마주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목사가 안녕하세요 인사했는데 왠지 그 눈빛이 흔들리거나 웃지 않고 눈길을 돌린다 할 때 얼마나 마음이 힘들었겠습니까? 도대체 무엇 때문에 그러실까? 계속 그것도 제가 교구로 섬기는데 저희 교구 권사님이 그럴 때 너무너무 힘든 시간을 보냈던 적이 있습니다. 다 찾아가서 말하자니 왜 그런지 이유도 모르겠고, 그러다 우연히 다른 권사님을 통해서 회장님이 실수한 것을 본인의 이야기로 얘기하지 않아서 마치 제가 실수한 것처럼 오해가 되어서 그런 일이었다는 얘기를 들어서 제가 그 자초지종을 잘 설명하게 되었고, 그 뒤로 그 문제가 해결되어서 잘 이제 관계가 다시 좋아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관계가 오해가 풀려서 좋은 그런 관계를 다시 회복되었지만 그런 오해가 있었던 몇 주 동안은 정말 힘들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다윗이 그런 상황, 약간 비슷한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정확히 어떤 문제인지 나와 있지는 않아서 특정할 수는 없겠지만 사 절에서 보면 다윗을 향해서 상대방이 이렇게 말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여러분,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내 말이 법이야, 이렇게까지 말할 수 있는 사람 도대체 누구겠습니까? 힘이 있는 사람, 영향력 있는 사람이었겠죠. 그렇다면 이 시편을 썼던 것은 다윗이 왕이 되기 전이었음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다윗이 왕이었다면 누가 이렇게 함부로 다윗에게 할 수 있었겠습니까? 왕이 아닌 어린 시절이었거나 아니면 사울에게 등용이 되어서 사울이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요 라고 말하면서 많은 신하들 앞에서 견제를 받았던 시기였을 수도 있었겠습니다. 어찌되었든 자신보다 더 힘있고 유능하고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그 마음에 고통을 겪고 있었던 다윗이 지금 이 시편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힘든 시간, 누군가로 인해서 마음이 지치고 힘들고 낙심되어 있을 때 다윗이 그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고 있습니까?
사람으로 인해 생긴 문제니까 그 사람 만나서 일 대일로 풀면 그 문제가 해결될까요? 물론 그 과정이 반드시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은 그 사람과 자신과의 문제를 인해서 생겼던 그 문제를 일 대일로 찾아가서 해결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일 절, 여호와여 도우소서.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것이죠. 다윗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생겨진 일들이지만 이 문제를 철저하게 하나님께 가져와서 하나님 안에서 풀어가려고 하고 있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사람들로 인해서 힘든 마음, 힘든 시간 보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그 문제를 가져오십시오. 하나님 앞에 그 사람을 기도로 데려다 놓으십시오. 여러분이 그 사람을 하나님 앞에 데려다 놓을 수는 없지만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나아가면 그 기도가 그 상대방을 하나님 앞에 데려다 놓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필요하면 말씀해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필요하면 그 사람을 때리기도 하시고, 필요하면 그 사람의 생각을 변화시켜서라도 그 문제를 풀어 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특별히 인간과 인간 사이에 깨어지거나 혹은 오해가 생기거나 생기, 그런 다양한 문제들을 기도로 아뢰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다윗은 어떻게 해서 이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만 해도 저만 해도 사실 처음부터 기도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 잘못한 거 없는데 왜 이런 일이 생깁니까? 저 사람은 도대체 왜 나한테 저렇게 행동하는 겁니까? 라고 말하는 것이 일반적인 반응일 텐데, 다윗은 어떻게 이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요 흙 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같도다. 아멘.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놓고 나와서 기도할 수 있었던 이유는 여호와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다는 거죠. 가련한 자들이 눌리고 궁핍한 자들, 부족한 상태에서, 가난한 상태에서, 마음이 어려운 상태에서 탄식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일어나 그가 원하는 안전지대에 둘 것이다. 이런 말씀이 있었고, 그래서 그 말씀을 붙들고, 아, 그렇구나. 하나님 앞에 탄식할 수밖에 없는 가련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 우리를 안전한 지대로 옮겨주시는구나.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구나. 그 문제 풀어주시고 해결해 주시는구나. 이런 말씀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가 기도했다는 것이죠. 특별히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요 흙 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하나님의 말씀이 순결하다. 그것을 비유적으로 뭐라고 말합니까? 흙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다. 여러분, 금에 있어서, 은에 있어서 더 순도 높은 금이나 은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하죠? 자꾸 불로 재련하죠. 한 번 한 것보다 두 번 하는 것이, 두 번보다 세 번이, 일곱 번은 무슨 말일까요? 완벽하게 순수해질 때까지 그 안에 있는 노폐물들 하나도 없고 완벽한 은, 순도 백 퍼센트는 없지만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의 은을 얻을 때 일곱 번 단련하죠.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다고요? 그렇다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순결하고 순도 구십구 점 구구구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은 백 퍼센트죠. 은이나 금은 인간의 기술력으로 완벽하게 백 퍼센트 만들 수 없어서 구십구 점 구구구구 붙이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완벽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순결하다는 겁니다. 백 퍼센트 순결하다는 게 뭘까요? 오염되지 않았다는 거죠. 불순물이 없다는 거죠. 완벽한 말씀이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그 안에 실수가 없고, 이것이 바로 순결한 하나님의 말씀, 흙도가니 일곱 번 단련한 은과 같은 순도 백 퍼센트의 말씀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에게 이런 고백이 있었던 겁니다. 나는 험도 많고 나는 부족한 사람, 나는 늘 문제 속에 살아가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순도 백 퍼센트짜리 말씀이어서 그 말씀대로 되지 않는 것이 없으며, 아니 반드시 그 말씀대로 된다. 그 말씀은 오염될 수 없다. 나는 오염될 수 있어도 하나님 말씀은 오염되지 않고 백 퍼센트 완벽하게 이 땅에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 아멘이십니까? 예, 아멘이죠. 지금 다윗에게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 가련한 자들이 눌리고 궁핍한 자들이 탄식할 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그를 안전지대, 그를 구원해 주셔서 안전하게 해주실 거야.
그 순전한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었다는 것이고, 그 결과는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자연적인 현상으로 나타나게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잠언 삼십 장 오 절 말씀 기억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함이요. 성경 육십육 권, 이 육십육 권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 중에 순전하지 않은 말씀 단 한 글자도 없이 다 백 퍼센트 완벽하게 순전하다. 그러면서 계속 이어서 말합니다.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다윗에게 이런 믿음이 있었던 것이죠. 오늘 시편 십이 편을 하나님께서 남겨주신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이 성경의 아주 귀한 이 성경 말씀의 한 부분을 장식하며 우리로 하여금 이 새벽에 이 말씀을 읽고 듣게 하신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다윗이 가졌던 이 믿음이 바로 오늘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바라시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은 순전한 말씀, 그래서 그 말씀을 의지하는 자는 우리 인생의 방패 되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었죠. 이것이 다윗의 신앙이었다면, 그래서 그것을 자신의 삶에 적용했기 때문에 도무지 기도하고 싶지 않은 상황, 누군가의 말로 인해서, 거짓말로 인해서, 오해로 말미암아서 마음이 너무너무 낙심되고 좌절돼서 너무 기도하고 싶지 않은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붙드는 믿음이 더 컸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그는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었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도 오늘 이 다윗의 말씀을 향한 믿음이 그대로 이식되고 누군가에게 여러분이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전합니다. 순도 백 퍼센트의 말씀이고 어떤 상황에도 오염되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기도했다면 절대로 의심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삶의 형편과 상관없이 순전한 말씀을 따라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삶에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 한 분 한 분, 특별히 순전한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늘 경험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도무지 기도할 수 없고 아니 기도하기 싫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나와 여호와여 도우소서 라고 고백했던 다윗의 믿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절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에게 방패가 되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너무 기도하기 싫은 상황에서도 기도했던 다윗의 모습을 본받고 우리 또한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의 문제 직접 개입하시고 그 문제를 해결하여 주셔서 우리 또한 우리들의 시편 십이 편을 가지고 그것을 간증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